안녕하세요. 오늘은 빡종타를 해볼 거예요. 올라가볼게요. 이렇게 역시 저쪽에 지름길 생겼다. 지름길 생겼어요. 근데 난이도가 너무 지옥이에요. 내가 저쪽까지 한번 가봤는데 거기서 한 10칸의 위에서 떨어졌어요. 10칸은 좀 너무했지 않아요? 자, 오케이. 1분 안에 벌써 여기까지 왔어요. 트롤 하지 마세요. 이거 진짜 피 많이 단다고 했거든요. 이게 뭔 피가 이렇게 달아. 끝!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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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죽지만 않으면 돼. 죽지 마. 할 수 있잖아. 이렇게. 이렇게. 떨어질 뻔했다. 전 노점핑 잘 못 약해가지고. 이렇게. 오케이. 아, 이러다 진짜 깨는 거 아니야? 2분 안에 벌써 여기까지 왔네. 오케이. 너무 오랜만에 해요. 오케이. 자, 끝. 자. 오케이. 여기로 갈까? 아, 그, 괜찮아. 여러분, 무릎 꿇고 가려고 욕먹이지 말고 저 떨어져요. 네. 아, 이건 그냥 빡종타랑 똑같아요. 정상도 똑같은 생각은 전 이거 맨날 이거만 해요. 자, 일로 갈게요. 아, 여기 벌써 2분 40초가 벌써 2분 40초네. 아니, 아니, 아니. 순간이동. 자, 이렇게 다시 왔습니다. 어떻게 저만 죽었어. 이번엔 제발 통과하자. 아니, 아까 순간이동. 다시 왔어요. 아까 왔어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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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
아니, 꺼잖아. 어, 진짜. 확정다. 오랜만에 했어요. 진짜 제발. 오케이. 씨. 땀 닦아야겠다. 아, 땀 진짜 엄청났어요. 진짜 땀 엄청 나가 있어요. <laughs> 죄송해요. 아, 이거 솔직히 에바 아니냐고. 여기서 바로 이렇게. 아니.